또 그냥 패턴이에요. 패턴. 패턴이 그래서 이거는 잘 좀 기억만 좀 해주세요. 이거 뭐 어려운 건 아니라서. 자, x제곱 플러스 bx. 자, 하나 이제 물어볼게요. 거기 책에다 밑줄 치세요. 거기 봐봐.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데요. 그 다음에 거기다 밑줄 맨 앞에 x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데요. 그 x 값에 관계없이에다 밑줄 치시고 x 값에 관계없이. 연기야, 이거 무슨 내용이에요? 그렇지. 얘는 x에 대한 항등식 내용이고요. 대한 항등식. 자, 그 다음에 거기 일정한 값에다 밑줄 치시고 일정한 값. 그러니까 얘가 이 식이 어떤 일정한 값을 갖는데요. 알아요, 몰라요? 몰라요. 뭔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너네가 미지수로 잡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. 이건 좀 기억만 하세요. 그러니까 이 값이 뭔지 모르겠지만 나는 K라고 잡는 거예요. 이렇게. 어떠한 일정한 값을 안 돼. X 값에 관계없이 X에다 뭘로도 어떤 숫자 값이 나온대요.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. 아, X 값에 관계없이 항등식 어떤 값 모르니까 K. 이게 패턴이 이래. 알겠죠? 자, 그럼 정리만 해볼게. 잘 봐봐. 자, 그러면 일단 뭐 하냐면 얘를 이쪽에 곱해요. 그냥 얘 전개해볼게. 4x제곱 플러스 4bx 플러스 b제곱은, 자, 이거 곱할게. 6kx제곱 플러스 akx 플러스 2k제곱 요렇게 는 여기 있구나. So good. So good. 일단 들어. 너 이거 따로 해줄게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냐면 x에 대한 항등식이잖아. 뭐 어떤 문자로 정리해야 돼요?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당연히 그렇지. x에 대해서 정리해야죠. 그럼 정리해볼게. 자, 그럼 x제곱 넘기니까 자, 묶어요. 항상 묶어요. 이렇게 4 빼기 6k x제곱. 자, 플러스 그 다음에 x 있는 거 묶어요. 얘네 두 개 묶으면 4b 빼기 akx. 그 다음에 x 없는 것들 묶어요. b제곱 더하기 2k제곱 요렇게. 아이고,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죠. 자, 요렇게 됐습니까? 자, 그럼 봐봐. 너네가 x에다 뭘로도 항상 0 되려면 얘가 몇 돼야 되죠? 그렇지. 얘가 몇 돼야 되죠? 0. 얘도 0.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K값 구하시고요. K값 나오고 K값 하니까 B값 나오고 B값 하니까 A값 나오고 계산 너네가 마무리하십시오. 아시겠죠?
이게 지금 선배.